자, 도봉산 체조의 이성숙 강사입니다. 자, 집콕 생활을 하다 보니까 머리도 지저분해져서 제가 두건 썼는데 좀 기분 전환 되죠? 상큼해 보이죠? 자, 여러분들도 두건이나 헤어밴드 하나 정도 하셔서 기분 전환 좀 해보시면서 운동 저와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자, 주변에 많이 있는 페트병, 그 다음에 보온병 집에 많이 계시죠? 요것을 사용해서 물을 담으면 더 좋고요. 손목이 아프신 분은 물을 절반 정도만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구리를 자극하는 운동 한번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자, 끌어올렸다 내렸다를 반복할 거예요. 자, 어깨를 펴시고, 자, 마시고, 자, 내쉬었다가 조여서, 자, 밀고 내려가시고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번째 단계는 조금 더 깊게 내려가는 단계. 자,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다리 보폭을 조금만 더 넓히겠습니다. 자, 마시고, 자, 내쉬고, 자, 아래로 많이 숙여서 하나, 반대로 둘, 자, 셋, 넷, 다섯, 여섯, 자, 일곱, 여덟. 자, 이 동작 하실 때 코에 힘을 풀지 마시고, 자, 계속 조인 상태에서, 자, 마시고 한 세트 더 하시는데, 자, 속도를 조금만 빠르게 당겨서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를 일으키고, 자, 마시고, 마시고, 자, 긴장했다가 툭 풀고, 긴장했다 힘 빼고, 긴장했다 힘 충분히 풀고, 코어 집중, 다시 긴장했다, 자, 다시 마시고, 자, 팔을 자, 니은자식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자, 스쿼트 자세, 앉았다, 자, 올렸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반복하실 건데, 자, 골반 넓이 한 배 반 정도 이상 하신 상태에서, 자, 앉으면서, 자, 코어에 힘 주시고 등을 수평으로, 자, 앉으면서 기역자로, 자, 내렸을 때 어깨 힘 빼고 코어 힘 주시고, 자, 등허리를 수평으로, 다시, 자, 상체 바르게 펴시고 앞에 숙이지 않게, 자, 힘 빼고 코어 집중, 다시, 자, 이 동작을 약간 속도감 있게 속도를 당겨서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자, 하나, 둘, 자, 셋, 넷, 다섯, 여섯, 자, 일곱, 자, 여덟에, 자, 가슴 펴고 코어 집중해서 대퇴부 집중 수축, 자세 유지하시고, 자, 이 동작은 코어를 강화하면서 하체 근력을 집중해서 신장시키는, 향상시키는 동작입니다. 자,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자, 다음에 더 쉽고 간단하면서 우리 몸에 아주 유익한 동작으로 다시 또 만나 뵙겠습니다.